자크 집중 조명합니다. <clears throat> 오, 멋있는데. 가자 자크. 젤리 젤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화이팅. 자크 화이팅 해라. 우쭈쭈쭈. 예, 맞아요. 세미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일단 자크를 할 줄은 아는 것 같아요. 예. 이거 먹고 레드 가겠지. 레드. 당연한 동선이고. 근데 리신이 잠깐 여기 볼게요. 예. 위험합니다. 아, 너 이거 진짜 존나 위험한데. 공포 좋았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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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씨. Bottom 터졌다. <laughs> 오케이. 근데 이거 리산 대 피즈도, 피즈가 들어가서 리산이 W 쓰면은, 아, 여진 <laughs> 리산인데 방심했네. 들어가서 W 쓰면 여진 터지는 걸 계산 못했나 보네. 다시 세미 봅시다. 이거를? 이야, 이걸 세미가 멘탈 나가는데 리산드라? 아니 이걸 세미가 좀 늦긴 했지만 괜찮았죠. 네. 이렇게 허를 찌른다니까. 솔직히 이 썰키트 형이 세미가 올 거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세미는 영원히 오지 않을 것이야 라고 생각하겠지.
바위게까지 아주 깔끔하게 챙겨줬지. 이거 야수가 가면 딴다. 좋아, 야, 갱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점프 뛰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점프. 좋아, 좋아, 좋아. 아야, 내 못 맞췄다, 그걸. 네. 정글 불러. 못 잡어. 못 잡어, 못 잡어, 못 잡어. 못 잡어, 못 잡어. 뭐, 패시브 있으니까 한번 버티겠지. 괜찮았다. 넌 죽었다. 야. 그건 이제 상대 정글이 막 좀 완전 초식 이런 거면은 이제 좀 카정 위주로 많이 다니죠. 잘하는 사람들은. <clears throat> 근데 되게 고맙습니다. 진짜로. 걸렸다 이거. 좋은데? 좋은데? 이야. 야, 쌤이 슈퍼 플레이. 따봉. 따봉. 개좋아. 이게 따봉이야, 따봉. W 쓰면 죽는다. 아까 너무 좁아가지고. 야. W 없어가지고 못 이긴다. 아이고. 아, 아깝다. 아우. 와, 못 잡았어. <laughs> 아, 못 잡았어, 이거를. 와, 씨. 아, 너무 아깝다. <laughs> 야, 세미가 이걸 또? 아이고. 세미야? 세미님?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한 끗이 아깝네. 어차피 리산드라 잡기 힘들어요. W 때문에. 여진 터져서. <clears throat> 성현이 형인가요? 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잡는다. 아니, 풀을. 안내형 맞죠? 아, 또 못 잡았네. 여진 리산. 아, 좋았는데. 도발쿨 옵니다. 왔어요. 죽었다. 나이스. 죽었어요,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도발쿨. 자, 아, 이거 죽네.
서진.
아, 근데 카이사 죽으면 안 되는데.
용 뺏겼고. 블루 뺏길 것 같고. 한 번 더. 쉔. 드디어 잡네. <laughs> 야, 세 명이 와야 잡네. 여진 리산드라 엄청 단단함. 세 명이 와야 잡아. 리신이 죽었다 저거. 어? 배달? <laughs> 발차기로 피즈 배달했어. 예. 아, 이겼다. 이거 무조건 다 이겼다 이거. 지금 발차기로 카이사 없었어. 카이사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오케이. 풀, 도발풀. 나이스. 아니 리산드라가 텔 타고 왔네. 와. <laughs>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리산이 부활해서 텔 타가지고 망했다. 이거 럭스 이런 애들 다 피즈 밥이죠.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무조건 잡았어. 와, 나이스다. 아이고, 뻥. 자, 딜, 딜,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아, 카이사 너무 돌아간다. 아, 피들 궁 좋았고. 아, 카이사 진입해야지. 궁, 궁. 궁이 없나? 아, 궁이 없네. 궁 쿨이었네. 아. 그래도, 아, 아깝다. 아예 맞았다. 아이고. 자꾸 좋아. 아, 근데 너무 혼자 들어갔다. 아, 딜러 없는데. 아, 망했다. <laughs> 망했어. 2명? 아깝다. 잘 버텼는데. 예. 이게 딜러 없을 때 지금 들어가서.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카이사 죽었네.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티어 차이가 심해요, 여기. 예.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아, 이때 피들. 이때 피들 궁인데.
그래도 요번 턴에 버텼네요. 끝나진 않을 듯. 지금이다, 지금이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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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소, 야소 봐줘야지. 아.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Nice, nice, nice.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카이사, 카이사 좀 킬, 어시 먹었네, 어시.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요거, 네, 여기 리산 잡혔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요거 잡고, 저 두 명이서 막으면, 아, 다이브가 안 돼. 너무 튼튼해, 리산 너무 튼튼해. 조냐도 아직 안 썼어요. 아, 여기, 예. 리산이 초반에 갱을 딸피로 다이브 유도해가지고 킬 먹고, 그게 한 두세 번 돼가지고, 피즈는 상대적으로 망하고, 리산 너무 잘 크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게 좀 컸죠. 예, 자크 탓은 아닙니다. 예. 자크 탓은 아니에요. 이제 카이사가 딜이 안 나와, 카이사가. 피들은 좀 궁 쓰고 죽고. 끝난각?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laughs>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란 팀.
예, 끝났고, 여기서, 예. 예, 여기서 이거. 네, 여기서 이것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것 때문에 이제 잡을 수 없게 된 거예요. 이 장면. 아깝죠. 네. 여진 리산. 네. 개사기. <laughs> 그냥.